뭔지 좀 어, 말씀해 주셨는데 어, 지금 마지막 시간 십 분입니까?
예.
어, 십 분에 맞춰서 하겠습니다. 우리 저 건전한 비판은 발전의 원동력이잖아요. 제가 개인적으로는 이주천 교수하고 굉장히 가깝습니다. 그러나 좀 발전을 위해서 제가 좀 쓴소리 좀 몇 마디 좀 하겠습니다. 뭐 여러분들이 잘 아시겠지만 유인물에 나오, 나온 대로 보게 되면은 이번 세미나가 크게 세 가지 주제로 되어 있습니다. 하나는 유동열 박사 아까 발표했던 북한 노선이고, 두 번째가 방금 이주천 교수가 발표하신 북한 추종 활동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가 이제 이것이 헌법에 어떻게 위배되느냐. 그래서 두 번째가 어떻게 보면은 어, 이적성 문제를 다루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통진당 활동이 이적성이 어떤 어떤 게 있느냐 이렇게 다뤄야 되는데, 제가 논문을 유심히 보니까 이 용두사미가 된 것 같아요. 통진당의 활동이 이적 활동을 얼마나 했는가, 그거보다는 앞에 그 노, 뭐 노동당부터 시작해서 통진당으로 바뀌기까지, 물론 역사학과 교수니까 historic approach를 한 것 같은데 그 포션이 너무 많습니다. 어, 무려 십 페이지 정도가 노동당에서 민주당으로 바뀐 연원 설명을 쭉 해주셨는데, 그래서 이것은 그 주제와 좀 상관성이 상당히 떨어진다 하는 문제를 좀 제가 먼저 적시를 하고 싶고, 어, 그리고 상당히 그 우리한테 경종을 울리기 위해서 아마 그러신 것 같아요. 좀 충격적인 말씀을 좀 많이 하셨어요. 예를 들어서 대한민국 국민 중에서 좌익이 이십 퍼센트가 된다. 또 뭐 적화는 되었는데 통일이 안 됐다. 또 타이타닉 호를 갖다 비유하면서 대한민국이 잘못하면은 몰락한다. 상당히 충격적인 거죠. 그래서 아마 경종을 울려주기 위해서 이런 말씀을 하시고, 또 뭐 북한의 핵과 미사일보다 더 무서운 것이 남한의 종북 세력이다. 너무 편면적인 사고를 가지신 것 같아요. 이 반대편에 있는 사람이 보게 되면 오히려 어, 역작용이 많이 발생을 하고, 또 맨 마지막에 장식하기도 그거예요. 이 바이마르 공화국에서 정치적 자유를 극우 정당하고 국제정당에게 너무 많이 부여했기 때문에 몰락했다. 그렇다면 우리, 우리 대한민국 정부는 극보수하고 국제세력에 어떻게 했으면 좋겠다는가, 어떤 충동적인 발언보다는 거기에 대한 대안이 좀 나와야 되는데, 너무 이렇게 아마, 아마 세월호 정국과 관련해서 너무 이 분위기가 이러니까 좀 국민들 정신 차려라, 국가 간 안보 간 확실하게 가져라 하는 측면에서 하신 건지, 아니면 평소 지론이 그러신 건지. 물론 그 이주천 교수님은 여러분들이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뉴라이트의 뭐 총수역을 좀 하셨으니까 그럴 수 있지만은, 그래도 조금 너무 그 과유불급이라 그러잖아요. 너무 지나치면 오히려 역작용이나 dysfunction이 많이 생기니까 그 왜 그랬는지 거기에 대해서 일단 제가 한 말씀 어, 여쭤보고 싶고, 어, 그리고 어, 쭉 이렇게 친북 활동을 설명을 해주셨는데, 친북, 연북, 종북 활동 크게 세 가지를 나눴어요.
어, 그럼 친북, 연북, 종북 활동을 과연 두부모 자르듯이 딱딱 자를 수가 있는 것이냐, 이 자유민주주의 기본질서는 또 어떻게 정의할 거냐, 이런 것들의 개념이 없이 너무 본인이 어, 카테고리, categorizing을 해갖고 이렇게 자른 것 같은데 제가 보기에는 분류가 좀 잘못된 부분이 있어요. 근데 보다 결정적인 것은 이 논문 제목이 북한 추종 활동 아닙니까? 그러니까 북한 추종 활동이면 이 통진당이 북한 추종 활동을 어떻게 해왔느냐, 그걸 구체적으로 적시해야 되는데 그건 거의 없어요. 제가 보기에는 북한 추종 활동이라는 것은 모두의 말씀을 드렸지만 이적성입니다. 국가보안법상 반국가단체인 북한에 대해서 통진당이 어떻게 이적 활동을 했느냐. 이적 활동이라는 걸 바꿔 얘기하면은 아, 북한이 대남 선전 선동 노선, 예를 들자면 주한미군 철수랄지 국가보안법 철폐랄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어떻게 추종을 했느냐, 이런 것들을 좀 구체적으로 나와야 되는데 그게 구렁이가 담 넘어가듯이 두리뭉실하게 나왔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적성이 가장 중요한 게 바로 그겁니다. 북한이, 북한의 재주장을 어떻게 수용하고 동조했느냐, 이런 것들도 거의 지금 나오지 않고 있어요. 그래서 북한의 재주장하게 되면 여러분들이 잘 아시겠지만 예를 들어서 핵 문제, 또 아주 첨예하게 천안함 폭침 사건, 연평도 포격 도발 사건, 또 지금 세월호 참사 사건에 대해서, 또 대통령에 대해서 실명을 거명하면서 원색적으로 비난하는 것, 또 대한민국 정부의 주요 정책에 대해서 비방하거나 중상하는 것, 이런 것들이 북한에서 지금 밥 먹듯이 하고 있는데 통진당이 과연 그것을 받아서 어떻게 수용하고 동조하고 있느냐, 이것이 제가 볼 때는 케이스가 많이 나와야 되는데 그것은 거의 안 나온 것 같아요. 그래서 의도적으로 그러신 건지. 또 하나 중요한 것은 이적성에서 우리가 따지는 것은 국가보안법상 반국가단체의 수괴인 김일성, 김정일, 그리고 김정은에 이르기까지 삼김치에 대해서 반국가단체 수괴를 통-, 통진당이 미화하고 찬양하고 추앙하는 것, 그런 활동을 한 것이 있는 것인지 굉장히 궁금한데 시간이 없어서 그걸 자료를 찾아보질 않으셨는지 거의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좀 설명을 좀, 어, 해주시면 좋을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뭐 더 이상 또 하면은 나중에 또 후과가, 북한식으로 후과가 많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개략적으로 이렇게 이 건전한 비판, 단 전제가 되는 게 이 논문의 완성도를 높이는 차원에서 제가 이렇게 문제 적시만 하고 토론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